<laughs> 오늘 어디가?
강화도.
강화도 갑니다. 뚜벅이로 힐링하러 갑니다. 조금 배고픈데.
뭘 먹고 갈래?
근데 어디서? 여기 근처에서?
여기 근처에서 먹던가 아니면 김포공항 쪽 가서?
응. 백수가 되니 여행 가긴 참 좋네. 자, 싸우지 않기,
<laughs> 왜 그거부터 얘기해?
예민하지 않기, 짜증내지 않기야. 알았지?
아,
그래야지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는 거야.
차갑게 말하지 않기.
차갑게 말하지 않기? 알았어, 노력해볼게. 아무튼 그럼 네 개 지키기야.
알았어.
약속해. 오케이, 가자고. 강화도 가기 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삼선짜장이랑 탕수육, 소짜 있는 세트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 섞였어. 마지막 속세의 맛 아니야?
어, 그러네. 짜장면이 진짜 맛있다.
숙소 가기 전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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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 짐, 짐이 카트를 다 차지했네.
어, 이런 이런 느낌으로.
아, 마트. 헤이 헤이.
오.
깻잎백이다.
어, 그 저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어차피
이거 어때? 이거, 이것도 맛.
그거면 돼?
이거 하나 하고, 이거 그나마
새 보기다리 여기다 담아두고
여섯 개.
어.
우석씨 두 개.
세로.
카레는 한 끼고. 이게 행사장 중에?
비싼데.
얼만데?
사천백오십 원.
이거 먹자. 어차피 고기 잡내도 없을까?
나 오레오. <laughs> 미니 사이즈. 응, 그래?
음료수랑 우유.
징어지. 헉, 소세지 페스츄리래, 오빠.
음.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음. 자기 이것도 먹어.
응. 뭔가. 우와. 어. 우와.
요금 이만 원은 제가 선불로 받고 있고요.
아, 네네.
계좌이체나 현금 결제로 받는 두 개 있어요. 여기 오른쪽 노란색 문이고 문 옆에 스윙이라고 적혀 있고요.
네. 오른쪽 노란. 네네.
바베큐장은 건물 옆쪽으로 들어가면 옆에 붙어 있어요.
온돌 바닥입니다. 신발을 벗고요. 오, 주방, 식탁이 있고, 거울. 방에 들어가면 침실, 화장실은 요렇게.
아, 근데 view는 좋다.
날 미세먼지만 좀 덜했어도.
근데 여기 꽃 피면 진짜 예쁘겠다.
난 여기서 지금 어떻게 나가지? 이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
뭐 어디 나가게? 갈라고 집에?
아니야, 아니, 집.
<laughs> 오빠 혼자 있어도 돼.
<laughs> 싸우면 가야지. 싸우면 나가야지.
이 늑대 살아? <laughs> 하울링이 장난 아닌데?
괜찮은 거야?
열 시 이후에 돌아다니면 되겠다.
에스프레소는 사천 원이고 아메리카노는 사천오백 원이네. 내가 더 많은 거 먹어. 내가 주머니에서 꺼낼 거야. 여기도 있지롱. <laughs> 토닉워터도 챙겨왔지롱. 아따, 남자다잉. <laughs> 새로.
그렇지. 기절한 녀석이.
술래잡기 왜요?
짠.
짠! 음! 맛있겠다. 다 떨어지는데. 어! 짠. 음.
아.
아, 어, 노래 나왔다. 호시랑 우지랑 노래 나왔어. 그러면 또 들어봐야죠. 초장 찍어 먹고 싶은데. 불나요, 불나요. 오! 오! 마지막 새우.
오케이.
음. 김치.
수분이 여다 하니까 쭉 날라가. 오, 이거 프라이팬이, 프라이팬이 없어도 확실히.
아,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옆에 방인데 가리비가 너무 많이 사가지고 가리비 드세요?
네, 네. 아, 아, 예. 아, 예, 예.
혹시?
아유,
네, 아, 네.
어,
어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맛있게
아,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가 생겼어요. 우와. 둘이 귀엽네.
<laughs> 그니까.
사탕 같은 사랑해요.
잘
쌈텐바이 짠. 음. 배가 마치 눈꽃처럼 날리는구만. 굿모닝입니다.
음. 수저 줄게, 수저. 국물 먹어. 살이 백, 한 백만 원 다니면 사, 사가 되겠다.
응?
저기 앞으로 새가 나무에 앉아있고.
밥 줄까?
아니.
어.
이번 정류소는 신봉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양서고개입니다.
지금 방금 나갔다가 장을 보고 카페를 갔다가 <laughs> 왔어요. <laughs> 다 이야기했는데 촬영이 안 됐어. 아무튼 나갔는데 버스 배차 시간이 구십 분, 백팔십 분 정도 하더라고요.
사람 되고 있어?
어, 그래가지고 장 보고 카페에서 한 구십 분 정도 있다가 버스를 겨우 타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오늘은 나갈 계획이 없었는데 내일도 나갈 계획이 없지만 누가 나가자고 해서 나갔다 왔어요. 근데 카메라를 챙겨가지 못해가지고 촬영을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장 보러 가서 과자만 잔뜩 사가지고 왔어요.
최, 최태. 컵라면인가?
배고파서 시리얼이랑 빵이랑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방금 따라 들어왔네.
응.
빵 엄청 커. 오, 내 얼굴만 해.
그럴 리가.
음흠.
<gasps> 얼굴이 더 큰데.
여보세요?
술 안 먹어도 돼?
아, 맥주 하나 마실까?
응, 맞아.
오늘의 저녁은 카레랑 어제 남은 고기, 갈매기살, 그리고 맥주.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소금이 진짜 치트키다.
응.
완전 추천템 소금입니다. 트러플 솔트. 진짜 맛있어요. 얼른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음! 지금 산책 나왔는데 고양이를 발견했지 뭐예요. 안녕. 자네.
못 다녀봤던 곳 둘러보고 있어요. 일로 가면 수영장도 있고, 오, 이렇게 다락도 있고, 이렇게 레일 타는 뭐 그런 게 있네. 일로 넘어가면 수영장이 있대요. 공용 수영장이긴 한데 이렇게 올라가면 저 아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커피 짠.
커피 짠! 짠, 짠. 오픈 쿠다사이. 짠! 만두전골 마지막 밥입니다. 색깔이 다 빨갛네, 오늘. 잘 먹겠습니다.
말렸다가 예, 조금 더 눕혔다가 예.
만두, 왕만두.
우리는 좀 아닌 것 같아.
식감이 약간 젤리가 우리나라 이건 취향에 따라서 곁들여 드시면 돼요. 저, 아, 初心者だから俺ね. 나는 初心者だから. 오늘같이 추운 날은
너무 있고.
항상 원래 이렇게 먹잖아요.
숙소에서 체크아웃하고 지금 바로 망원동 즉석우동 돈가스집 왔습니다.
여기가 면도 맛있어.
음, 꽤 매콤한데? 응. 돈가스 나왔어요. 오, 완전 커, 완전 커.
근데는 안 나와.
뭐지?